안녕하세요. 보타이맨입니다. 시월 십이일 미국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교육부인 디오이의 직원 약 이십 퍼센트를 해고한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사백육십 명에 해당하는 이십 퍼센트가 해고당하였는데 가장 큰 인원 감축은 특수교육 및 재활서비스 트리오 대학 진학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직원들이 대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에 교원노조와 비판론자들은 학생들에게 해가 된다고 주장하고 있으나 실제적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현실적으로 정반대로 디씨는 감독과 규정 준수에 수십억 달러를 매년 쓰고 있었는데 이것은 지출의 비효율성의 극대화가 되고 있었다고 발표를 한 것입니다. 따라서 교육부가 비효율적인 거대 조직으로 변모해온 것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거대한 메스를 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And one other thing I'll be doing very early in the administration is closing up the Department of Education in Washington, D C, and sending all education and education work and needs back to the states. We want them to run the education of our children because they'll do a much better job of it. You can't do worse.
이에 반해 각 주와 카운티 그리고 각 시에서 또는 학부형들이 하는 가정교육이 더욱더 중요하다는 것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We spend more money per pupil by three times than any other nation, and yet we're absolutely at the bottom.
즉 관료적인 교육보다는 가정교육에 앞서야 된다는 것이 지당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We're one of the worst. We can't do worse. We're going to end education.
즉 근본적인 진실은 교육의 주체는 디씨의 무책임한 관료자들이 아니고 주나 카운티, 시 그리고 가정에서 직접 학생들을 대면하고 하는 가정교육에서 해야 된다는 중요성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워싱턴 디씨 교육부의 감원은 관료주의적 교육 체계를 지역 및 가정으로 교육 주체를 돌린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교육부의 예산은 줄어들게 될 것이고 학부모와 학생에게 힘을 실어주는 예산 집행이 앞으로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금값이 지금 천정부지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수요일 금값이 트로이 온스당 약 사천이십오 불에서부터 사천육십 불을 형성하면서 금값이 드디어 사천 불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천구백칠십구 년도 이란 혁명 이후에 최고의 수치를 보이고 있으며 이 상승률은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휴전협정도 일부 금값 상승을 부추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사천이십오 불부터 사천육십 불 사이에 왔다 갔다 하면서 보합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올해 들어서만 약 오십삼 퍼센트의 금값이 폭등한 것입니다. 이는 이천이십사 년 이십칠 퍼센트의 금값 상승에 힘입어 연속적인 금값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시장 참가자들은 앞으로 연준이 시월 이십구일에 열리는 회의에서 이십오 퍼센트 베이스 포인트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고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금이 올해 이티에프에 투자된 금액을 보면 약 육백사십억 달러로 몰리고 있는 현상이 있으며, 이는 그간 사 년 동안 이티에프에서 금 유출 금액이 이백삼십 불이었는데 그것을 두 배가 넘는 금액이 지금 금 분산 투자로 몰리고 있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금값을 올리는데 이티에프들의 매수도 상당히 기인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민주당이 주도하고 있는 셧다운, 정부 셧다운에 대응하여 여러모로 고심을 하고 있는 가운데 드디어 국방부의 장병들의 급여 문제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며칠 후인 십오 일까지는 약 백육십만 명의 현역 군과 또 수십만 명의 주방위군들 그리고 안보에 기여하고 있는 많은 연방 직원들에 대한 급료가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행정부와 각료들에게 모든 기관에서 잉여 자금을 다 각출하여 이렇게 애국을 하는 사람들의 급료는 꼭 지급하라고 명령을 하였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오늘 제이디 밴스 부통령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지금 관세를 걷어들인 관세 수익에서 군인들의 급료를 대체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여기에 대하여 민주당이 위험한 정부 폐쇄를 함으로써 우리 군대와 국가 안보를 인질로 삼고 있다고 비난하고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비필수적인 연방공무원들의 해고는 지금 시작이 되고 있으며 교육부를 위시하여 많은 부서에서 불필요한 인원들은 지금 해고 통지를 계속적으로 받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새로운 계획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게시물을 통하여 그간에 에프비아이 국장이었던 제임스 코미 기소와 뉴욕주 검찰총장 레티샤 제임스가 기소된 이후에 이번에는 캘리포니아 주 상원으로 재직하고 있는 아담 쉬프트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아담 쉬프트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일기 탄핵에 허위 진술을 한 장본인으로서 그때 당시에는 캘리포니아주 하원 의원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정보분과 위원장으로 있으면서 러시아 스캔들을 만들어냈던 장본인이기도 한데 그에 대하여 아무런 법적 제재를 하고 있지 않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일 차 탄핵 소추안에 대한 재검토를 관련 부처에 요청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의회와 다른 정보기관들이 여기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조사를 하여 아마도 아담 쉬프트를 기소하라는 맥락으로 봐도 무관한 것 같지 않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아담 쉬프트는 전화기를 내려놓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의미가 무엇인지 본인은 알겠죠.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뉴스에서 제가 보도하여 드렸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노벨상 수상 가능성에 대하여 많은 사람들이 점쳐왔으나 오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 수상에 실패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노벨 평화상은 베네수엘라 야당 지도자인 마리아 마차도에게 돌아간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며, 한편 마차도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보다는 인류 평화에 기여한 바가 크다고 하면서 이 모든 상의 영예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바친다는 서한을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트통은 그간 이 년 이상 지속되어 왔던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내전을 역사적인 휴전협정을 통하여 중재하였음에도 수상에 실패하였습니다. 많은 텔아비브와 가자지구의 주민들은 휴전 소식이 전해지자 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노벨 평화상을 노벨상을 하면서 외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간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세계 평화에 이바지한 바는 노벨 평화상을 넘어서고도 남습니다. 그가 평화의 사도로 불리기 시작한 것은 바로 러우 전쟁의 갈등 완화를 하는 시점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이후로 그는 세계적으로 콩고와 르완다, 캄보디아와 태국, 인도와 파키스탄, 세르비아와 코소보, 이집트와 에티오피아, 그리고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에 간의 오랜 세계적인 갈등을 다 해소해 왔던 것입니다. 일곱 여덟 건에 해당하는 세계적인 평화를 이뤄낸 그를 평화의 사도라고 불리는 것은 당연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나 일부 비판론자들은 그린랜드를 강제 협방하는 계획이라든가 국방부를 전쟁부로 명칭 변경한 것을 트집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고 나머지는 평화적으로 다 이루어진 것이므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실제적인 노벨 평화상 감인 것입니다. 한편 이에 대하여 앤디 바 켄터키 공화당 하원 의원은 그의 탁월한 외교 업적을 칭찬을 하며 최근 노벨 평화상 수상 추천서를 썼던 인물이며 그의 표현을 빌자고 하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보다 세계 평화와 번영을 증진시키는 데 노력한 인물은 금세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보타이맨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부탁드리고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